봄이 성큼 다가왔지만 다음 주 초반까지는 꽃샘추위 소식이 있는데요. 화요일까지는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면서 춥겠고요. 한편 일요일 새벽 한때 눈 소식이 있고 목요일과 금요일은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를 통해 한 주간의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. 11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과 전라북도, 경북 북부 내륙지방에 새벽 한때 눈이 내려 조금 쌓이는 곳이 있겠고요. 15일과 16일은 남쪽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기온은 중반까지 평년보다 낮다가 후반에는 평년과 비슷하겠고요. 강수량은 제주도는 많겠고 그 밖의 지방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